팀장님, 그 요새 다이너마이트 유튜브 업로드가 많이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구독자분들이 많이 좀 아쉬워하는데 그 혹시 이유가 있나 궁금합니다.
아, 요새 업로드가 잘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업로드가 잘 안 되는 이유가 우선 첫 번째로 뭐 핑계라면 핑계일 수 있겠지만 지금 조금 큰 부상을 입은 상태입니다. 뭐 지금까지 제가 팔씨름을 오래 한 건 아니지만 약 육 년 정도 하면서 이렇게 큰 부상은 처음이라서 저도 약간 당황스러워요. 제가 왜냐면 매번 뭐 손목은 다친 적이 없다, 뭐 다른 데는 다칠 일이 없다 이랬는데 제가 지금 뭐 말씀드리기는 곤란한 부분이 있지만 약간의 어, 부상 그리고 건강적인 문제 때문에 요즘에는 유튜브 촬영을 많이 못하는 것도 있었고, 또 매번 또 파트너처럼 유튜브 촬영을 도와주는 안기범 선수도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요새 많이 바쁘기 때문에 요즘에는 업로드가 조금 늦어지고 있지만 서로 스케줄을 조율을 해서 어, 좀 더 건강한 모습으로 빠르게 업로드할 수 있도록 예, 노력하도록 하겠고요. 어, 그동안 또 기다려주시고 많이 응원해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곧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궁금증이 좀 해결되셨죠? 네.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질문 갈게요.
아, 바로 두 번째.
바로 두 번째.
네.
제가 알기로 지금 금연 중이라고 알고 있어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금연하신 지 지금 며칠이 됐고 성공 중이신지 아니면 요새 뭐 부작용이나 또 이런 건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뭐 우선 뭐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팔씨름이 가장 궁금하고 주된 컨텐츠가 되겠지만, 어, 요새 금연을 하고 있고요. 어, 한지는 약 한 달 정도 됐습니다. 어, 부작용이라고 한다면 뭐 예민하고 뭐 이런 것보다는 그냥 딱 세 가지. 그냥 많이 먹고요. 어, 소화가 안 되고요. 화장실 잘 못 가요. 그냥 끝입니다. 세 가지. 어, 그래서 요새 체중이 좀 많이 는 편이에요. 원래 제 적정 체중이 약 백팔에서 한 백구 정도 왔다 갔다 잘 안 깨지는 스타일이었는데, 아, 깨졌습니다. 드디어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지금 부상 때문에 회복 중인데 잘 먹고, 어, 그래서 회복이 더 빠를 것 같죠? 아니에요. 이게 먹으면 안 나와. 큰일 났어, 지금. 그래서, 어, 지금 금연 중이고요. 앞으로도 계속 금연은 할 예정이고, 어, 앞으로 제가 혹시라도 담배 피는 모습을 보신 분이 계시다면 제가 과감하게, 네, 뭘 해드리면 될까요? 네, 여러분들 좋은 아이디어 있으시면은 제가 뭐 좋은 뭐 선물 같은 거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어, 아, 제가 또 약간 스타일이 한 번 한다면 또 하는 스타일이라서 아마 변동 없이 쭉 갈 것 같고, 어, 여러분들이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흡연 관련의 문제에서는 제가 금연 중이니까 많이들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질문인데요. 사실 이게 메인 질문입니다.
그렇죠. 이제 나올 때가 됐죠.
십일월 이십삼일 드디어 붙습니다. 백성열 선수와 홍지승 선수가 드디어 붙는데요. 그 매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고 뭐 스코어나 뭐 경기 운영이 어떻게 될지 한번 예상을 해보신다면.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어, 볼륨을 조금 낮춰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아무래도 오랜만에 유튜브를 촬영하다 보니까 말이 좀 버벅일 수도 있지만 어, 텐션이 조금 높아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리 어, 양해 부탁드리고, 스피커 볼륨 조금 혹시 이어폰 끼고 계신 분들 있으면 살짝 이어폰 말고 좀 이게 좀 공공장소 같은 좀 넓은 곳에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나 저는 요번 시합에 대해서 누구보다 뭐 저도 팔씨름 선수고 뭐 지승이나 성열이 형 다 라이벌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 정말 팔씨름 선수들의 영웅이자 어, 목표인 양 선수가 드디어 배틀암을 붙게 됐어. 음. 아, 배틀암을 붙게 됐어. 드디어 둘이. 그것도 약 십 년 만에 드디어. 자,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그렇게 알고 계셔야 돼요. 어, 권투로 따지면 어, 메이웨더랑 파키오랑 붙으면 어떻게 될까라고 많은 분들이 진짜 진심으로 궁금해 하셨는데 결국 붙긴 붙었죠. 어, 엄청난 대진표를 받고 붙었어요. 이것도 팔씨름계에서 딱 그거라고 보시면 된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그냥 어, 뭐 홍지승하고 백성열하고 붙는데 나는 뭐 동네 뭐, 뭐 애들 뭐 팔씨름 그런 느낌이 전혀 아니에요. 이거 정말 심각한 부분입니다. 자, 홍지승 선수하고 백성열 선수, 이제 아무래도 둘 다 지인이고 친분이 있지만 어, 선수라는 호칭을 사용하자고 하면 홍지승 선수 같은 경우는 체급이 지금 현재 마이너스 팔십, 보통 평체가 한 칠십오에서 팔십 정도 왔다 갔다 할 거고, 성열이 같은 경우는 보통 칠십 후반이었는데 그 옛날이고 요즘에는 뭐 팔십 중반에서 뭐 백 이하로 왔다 갔다 하, 이게 뭐 여러 가지 체중을 또 왔다 갔다 하시긴 하시는데, 체급을 떠나서 홍지승 대 백성열이라, 아, 나 이 카드가 드디어 나올 줄 알았는데 나왔어. 언제 나와? 십일월 이십삼일 날. 여러분들 수능 보고 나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아마 시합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야, 진짜 이 역대급 경기, 나는 스코어를 어떻게 보냐. 근데 이거는 정말 같은 선수로서 스코어를 뭔가 결정짓는다는 것 자체가 정말 상당한 민폐이고 민망한 상황이 될 수도 있지만, 어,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상상을 해봤어. 자, 과연 두 사람이 붙었다고 가정을 해보자. 아! 자, 우선 뭘로 붙을까? 팔씨름은 붙겠죠? 자, 팔씨름 먼저 처음에 붙을 거예요. 자, 근데 우선은 현재 상황, 현재 시점에서 지금 이천십구 년 십일월 오늘 팔 일인데, 자, 현재 지금 시점에서 볼 때 구독자 수를 보면은 지승이가 훨씬 더 압도적으로 많아. 하지만 성열이가 바짝 쫓아오고 있는 상황이야. 나는 언제 올라가는 거야? 물론 나도 올라가겠다. 나중에 좀 더 유명해지면. 아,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현재 지금 구독자 상황으로서는 아무래도 지승이가 좀 더 인지도가 있고, 성열이 형도 인지도를 쌓아가고 있는 중이고, 근데 둘이 이제 배틀암을 붙어. 이제 배틀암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진검승부란 말이야. 이게 진짜 제대로 붙는 거야. 이제 뭐, 이게 뭐, 뭐, 아프다, 아팠다, 바빴다, 쉬었다, 늦잠 잤다, 이런 핑계 따위가 먹히지 않는 배틀암을 진행하게 됐는데, 그것도 누가? 백성열, 홍지승 둘이 같이 진행하게 됐단 말이야. 아우, 머리 아파. 자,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자, 둘이 붙으면 무슨 상황이 벌어지냐면, 한쪽이 지게 돼. 어쩔 수 없어. 예전에는 육 대 영 경기에서, 그러니까 여섯 경기에서 삼 대 삼 경기까지 나왔단 말이야. 무승부. 얼마나 아름답고 멋진 모습이야. 양 선수 다 손을 번쩍 들면서 그냥 무승부. 하지만 팬들 입장에서 보기에는 조금은 아쉬울 수 있는 경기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무승부가 없어요. 예. 그냥 만약에 삼 대 삼 무승부 경기가 나오게 되면은 한 판을 더 진행한대. 어. 그러니까 무조건 게임을 끝낼 수 있게 칠 점까지 가는 거야. 근데 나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생각해서 만약에 지승이가 지든 성열이가 지든 뭐 둘 다 너무나 아름다운 경기고 멋진 경기이긴 하겠지만 진 쪽이 데미지가 상당히 클 거예요. 예, 그거는 뭐 육체적인 데미지보다 정신적인 데미지는 물론 두 선수 다 팔씨름 한 십 년이 넘은 프로 선수이기 때문에 크게 뭐 정신적인 데미지를 받지는 않겠지만 대중적, 대중들의 시선에 대한 그게 조금 압박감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뭐 물론 그런 압박감도 프로 선수이기 때문에 버텨야 된다는 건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두 분 다 정말 목숨 걸고 준비하셨을 거예요. 네, 저도 며칠 전에 성열이 형을 만났는데 성열이 형도 정말 준비 많이 하셨고, 지승이는 최근에 뭐 본 적은 없지만 지승이 또 엄청난 연습 벌레거든. 둘 다 열심히 할 거야. 근데 아, 왜 둘이 붙어? 야, 겠지. 물론 붙긴 붙어야 돼. 근데 어떤 또 한편 마음으로는 둘이는 영원히 안 붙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있었어. 왜냐면 과연 누가 이길까가 항상 팔씨름 선수들 간에 많은 접전을 또 이렇게 어, 끌어올리는 상황이었는데 이번에 또 두 개 붙게 됐네요. 아, 자, 자, 아쉬운 마음 잠깐 적어두고, 자, 이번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무승부는 없습니다. 무조건 둘 중에 한 명만 이기고 한 명은 지는 거야. 그럼 대중들의 시선은 뭐 팔씨름 달인 홍지승이냐, 뭐, 뭐, 그 뭐야, 뭐 팔씨름 달인 홍지승이냐, 아니면 팔씨름 달인 백성열이냐, 이제 둘이 붙게 됐는데 둘 중에 만약에 한 명이 지게 되면은 이거는 잠정적으로 십 년 정도는 어, 데리고 갈 수 있는 어, 타이틀을 가지고 거머쥐는 거다. 거머쥐는 거다. 만약, 자, 예를 들어서 성열이 형이 이겼어. 그럼 성열이 형은 향후 십 년 동안 팔씨름 안 해도 이 명예를 가지고 가는 거고, 지승이가 이겼어. 그러면 향후 십 년 동안 이 명예를 지승이가 가지고 가는 거야. 절대 깨지지 않는 불변의 법칙이 이번에 십일월 이십삼일 날 드디어 공개되고 오픈되게 됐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선수로서 전략적으로 판단해서 홍지승 선수 같은 경우는 음, 저도 뭐 지승이랑 성열이랑 다 붙어봤지만 홍지승 선수 같은 경우는 아, 공격력이 정말 압도적으로 강해요. 공격력이 뭐 수비력도 세겠지만 공격력이 압도적으로 강합니다. 공격력이 압도적으로 강하고, 성열이 형 같은 경우는 방어가 정말 뛰어나요. 방어가 뛰어나. 그러니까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지승이가 팔이 펴진다, 성열이가 넘어간다는 이미지는 솔직히 말해서 어거지성으로 만든다고 해도 잘 떠오르진 않아. 왜냐면 어, 성열이 같은 경우는 현재 제가 알기로는 현재 국내에서 무패예요. 배틀암 무패. 그리고 지승이도 배틀암 무패야. 물론 전적에 따라서 차이는 조금 있겠지만 어, 양 선수가 지금 현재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던 과정 중에 지금 붙는 거야. 얼마나 재밌겠어.
어, 야, 만약에 성열이 형이 이겼다, 뭐 지승이가 이겼다라는 가정으로 여러분들 간단히 말씀드리면, 성열이 형이 이기게 되면 아무래도 개미지옥, 성열이 형의 또 특허, 개미지옥이 이제 그쪽 포지션을 끌고 가서 힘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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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먹겠지. 빨아먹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뭔가 넘어갈 것 같은 느낌이 나지만 넘어가진 않아. 그러니까 그게 개미지옥이야, 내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그러니까 분명히 뭔가 어? 이거 될 건데? 되겠는데? 하고 넘겨보면은 아니라는 걸 언제 아냐면 내 포지션이 다 뺏긴 다음에 느낄 수 있단 말이야. 자, 이런 개미지옥이 있는 반면 음, 지승이 아 공격력이 지금 어마어마하다는 소문이 지금 팔씨름 선수들 사이에서는 되게 파다해. 아, 공격력이 상상을 초월한대. 들은 제보로는 뭐 자세하게 얘기를 할 수 없겠지만 이십삼 일날 뭐 보면 여러분들 아시겠죠? 공격력이 상당하고, 지금 지승이 같은 경우는 뭐 업이든 뭐 다른 거 뭐, 뭐 top이든 뭐 훅이든 다 뭐 자유자재로 쓰고, 성열이 같은 경우는 데드 위주로 아무래도 사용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성열이 형 지금 인사이드 부상 때문에 데드를 정확하게 사용하기에는 아무래도 비장의 무기를 남겨놓을 것 같고, 성열이 형도 잠깐 얘기했지만 준비를 많이 하시고 계셔. 그래서, 그래서 둘 중에 누가 붙으면 누가 이길 것 같냐? 나는 진짜 모르겠다. 아, 아 진짜 모르겠어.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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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 진짜.
한 명 정해주세요. 아, 그래, 솔직히.
아, 나도 한번 정하고 싶지. 아, 미치겠네. 아, 누가 이기는 거야. 아, 그러니까 성열이 형이 질 것 같은 이미지가 안 떠올라. 왜냐면 성열이 형은 지금까지 수많은 수많은 정말 역경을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건너뛰어 왔었어.
그렇죠.
아, 이번에 성열이 힘들어. 아, 이번에 성열이 위험해. 아, 이번에 성열이 안 돼. 근데 정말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다 이겨왔잖아. 지승이, 지승이, 지승이 이번에는 그래도, 그래도 무패에 성열이 형이냐? 지승이냐? 하, 궁금해 죽겠네. 난 진짜 모르겠다.
한 명 정해주세요. 아, 그래도.
아, 이렇게 자꾸,
아니, 두 분과 그래도 한 번씩 다 그래도 경험이, 진짜 대결, 대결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꾸 어그로 끌면 안 되는 게, 나는 개인적으로 하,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 진짜. 난 삼 대 삼이 나왔으면 좋겠어.
아, 그래서 마지막 경기가, 마지막 경기까지 보고 싶다는, 칠 라운드를 보고 싶다는 개인적인.
그렇지, 그런 뜻이지. 나는, 나는 개인적으로 그랬으면 좋겠어. 난 개인적으로.
음.
넌 누가 이길 것 같아?
저요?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얼굴 안 나오니까 저 그냥, 뭐, 저, 전 누군지 모르겠고 그냥 맘 편히 말할게요. 저는 홍지승 선수가 이길 것 같습니다.
어.
에, 에, 예, 예, 예.
아, 내가 최근에 지승이를 안 잡아봤어.
아, 네네네.
근데 마지막으로 잡았을 때 공격력이 상당했거든.
그쵸. 공격력이 너무 세가지고, 저도.
그러니까 공격력 레벨 백, 방어력 레벨 백.
그리고, 예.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지승이 형이 저한테 밥 사주신다고 해가지고. <laughs> 응원, 아, 개인적, 개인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전 누군지 모르겠지만 저는, 네.
개인적인
예, 아무튼 저는 그 지승이 형을 조금 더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밥 사주신다는.
아니, 팬심이 있으니까.
예, 팬심이 있기 때문에 저는, 예. 예, 네네.
근데, 아, 근데 진짜로 궁금한 게, 만약에 난 솔직히 말해서 장기전으로 간다고 가정하면 성열이 형이 확실히 유리할 수밖에 없어.
저도 진짜, 네. 그쵸. 지구력은 솔직히 성열이 형이 최고예요, 솔직히.
어, 아니, 지구력이, 그러니까 지구력이 세다도 있지만 경기적인 운영 측면으로는 성열이 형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건 맞아.
그쵸.
근데 만약에 정말 막지 못하는 한 방의 공격이 들어갔을 경우에는 성열이 형도 당황하지 않을까 싶어.
그쵸.
어. 근데 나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예전에도 얘기했었지만 지금 부상이 좀 더 회복하고 내가 좀 더 준비를 하면 지승이랑 한번 가능하면 배틀함을 한번 해보고 싶어.
음, 와. 네.
왜냐면 예전에 올스타 때 배틀함을 하려고 그때 준비를 했다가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약간 그 배틀함이 원래 취소돼갖고 너무나 아쉬웠었는데, 만약에 이번에 지승이가 이기고, 이기더라면, 이긴다면 한번 배틀함을 도전해보고 싶고, 지면은 조금 더 있다가, 어, 조금 더 있다가 성열이 형하고 배틀함 해보고 싶긴 한데 성열이 형은 좀, 좀 너무 많이 했고 지승이랑 좀 한번 해보고 싶어.
아, 네. 그쵸, 그쵸. 오. 아, 조금 더 있다가. 음, 한 번쯤은 승부를 해보고 싶다는.
개인적인 어, 입장으로서. 근데 여러분들의 생각도 정말 저는 의견이 궁금한 게 누가 이길 것 같아. 진짜 농담이 아니라, 그러니까 약간 백성열 응원파가 있고 홍지승 응원파가 있, 있어.
네, 그쵸.
근데 이제 누가 이길지는 뭐 해봐야지. 어? 이십삼 일날, 십일월 이십삼일날 드디어 붙는다고. 드디어. 그 현장에 가서 내가 보고 싶은데 다른 스케줄 때문에 현장을 못 가고, 하여튼 마음속으로 응원하고, 어, 양 선수 부담 없이 진짜 재밌는 경기 제발 어, 해줬으면 좋겠고. 아, 떨려! 아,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내 나이 또래 친구들은 알 거야. 약간 효도르 대 효도르 대 크로캅 같은 경기. 어. 아, 이게 진짜 생중계를 타야 되거든. 뭐 에이비에스, 에이비에스란다.
그쵸, 그쵸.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엠비씨 뭐 공중파도 타고 진짜 한번 붐이 일어나야 되는데, 아, 둘 중에 누가 이길지.
그쵸. 아,
아무튼 둘 중에 이긴 사람 그리고 진 사람이 반드시 존재하겠지만, 제가 또 저희 팀원 안기범 선수랑 같이 어, 블라디미르 부체리는 것처럼 양 선수를 다 찾아가서 한 번씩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누가 지든 누가 이기든 꼭 양 선수 음, 인터뷰에 응원해 주시면 <laughs> 부탁드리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진짜 네, 아 여러분 관람 혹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십일월 이십삼일 전, 그러니까 이번 주까지 최대한 빨리, 자리가 지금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립보드 네이버에다가 대한팔씨름연맹이라고 치시면 저희 카페가 떠요. 카페에 보시면은 자세한 신청 방법이 있으니까 어, 등록하셔서 진짜 현장에서 이제 역사적인 경기를 관람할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번 팀 다이너마이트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곧 부상 빨리 회복해서 더 건강하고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